안녕하세요, 제이든입니다. 오늘은 카오스 이론 Slash n roar 테리지노사우루스 피규어를 준비해봤어요. 제품은 발매된 지 시간이 꽤 흘렀지만 세일을 이제서야 해서 이제서야 마음 편하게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쥬라기월드 도미니언 영화 개봉 후 테리지노사우루스 액션 피규어가 처음 발매됐었죠. 그리고 나서 해먼드 컬렉션도 나왔었는데 다시 액션 피규어? 과연 단순 repainting에 그치는 제품일지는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서 얘기해보자고요. 이번 제품 역시 마텔의 단순한 골판지 박스 형태에 들어있는 모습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답니다. 그 위에 카오스 이론 스타일의 렌더링만 추가됐을 뿐이죠. 쥬라기월드 로고와 카오스 이론 로고, 그리고 공룡의 이름과 함께 아트로키랍토르의 사진까지. 그런데 패키징에서 특이한 점은 마치 소형 딜로포사우루스의 프릴 액션 gimmick으로 인해 박스가 한켠 뚫려있던 것과 동일한 맥락으로 테리지노사우루스의 액션 gimmick을 smooth하게 체험할 수 있도록 박스 한켠이 이렇게 찢어진 형태로 마무리됐답니다. 그리고 박스의 뒷면에는 해당 실종된 부분을 좀 더 적나라하게 볼 수 있네요. 이 부분 때문에 제품 전체 이미지와 액션 gimmick을 설명하는 사진을 넣기가 조금 곤란했지 않았을까 싶지만 그래도 생략된 것 없이 잘 존재하고요. 좌측 하단에는 이번 웨이브로 함께 발매된 제품들의 이미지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근데 자이언트 트래커즈 피규어의 사진들이 어째 보이는 것 같은데 이번 테리지노사우루스는 자이언트 트래커즈가 아닐 텐데요. 뭐 이후에 어쨌든 수코미무스 피규어 너무 잘 뽑혔죠? 제 채널에서 이미 리뷰 진행했으니 함께 시청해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박스에서 꺼낸 Slash n roar 테리지노사우루스의 늠름한 모습, 우선 조형은 재활용 같지는 않고요. 새로운 조형으로 발매된 것 같습니다. 이전에 발매됐던 모델과 베이스 색감은 비슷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요. 이번에 사용된 컬러가 훨씬 도발적이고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깃털 표현 역시 하드 플라스틱 위에 놓인 조형치고는 특히 꼬리 부위에서 이전 버전보다 발전한 듯한 느낌을 들게 하네요. 아마 좋은 업그레이드 발매의 예시라는 표현을 쓸 수 있게 될까요? 자세한 건 직접 살펴보면 알겠죠? 가장 먼저 살펴볼 공룡의 머리, 기본 베이스색은 진한 남색, 그리고 주둥이의 앞쪽부터 시작해서 머리 곳곳에 강렬한 붉은색의 무늬가 휘갈겨진 듯한 이거 자칫 피칠갑된 모습이라 생각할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 도색 이외의 디테일적인 측면, 대량 양산 액션 피규어 제품치곤 이 정도의 피부질감 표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머리 곳곳으로 꽤나 깊어 보이는 흉터들까지 이번 테리지노사우루스 역시 꽤나 싸움 광적인 모습으로 표현했나 봅니다. 공룡의 눈은 주황색으로, 동공은 기본 베이스 색상인 진한 남색으로 표현됐네요. 동공 도색이 별도로 칠해진 건 아니고 예전 마텔 제품들처럼 동공 부분을 아예 비워버리고 눈동자로 덮어버렸답니다.
이번에 발매된 제품의 아래턱은 밝은 톤의 회색인데 이전에 발매됐던 액션 피규어 버전의 테리지노사우루스 제품과 비교했을 때 아래턱은 뭔가 다운그레이드된 부분이라 생각하는 곳은 바로 깃털 표현이 생략됐다는 점. 제품 전체에 놓인 깃털 표현 디테일은 좀 더 업그레이드된 느낌이지만 그런 디테일이 정작 있어야 할 곳에 없다는 점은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그런 아래턱은 관절이 있어 움직이기는 해요. 근데 액션 기믹과 연동됐기에 고정은 불가능합니다. 공룡의 이빨은 당연히 별개의 플라스틱 파츠로 제작 완료, 도색 미스 없음. 그리고 입안 내부 역시 어두운 핑크색과 유광 처리의 마감이 마텔스럽습니다. 머리의 바로 뒷부분에서는 이제 수많은 깃털 표현이 제대로 나타나기 시작해요. 목의 윗부분과 옆부분은 모두 깃털 표현으로 덮여있고 목의 아래쪽은 그런 표현이 조금 덜한 형태랍니다. 벨로시랩터 블루처럼 목의 옆부분에는 얼굴 부위에서 봤던 빨간색의 무늬가 새겨졌고요. 이렇게 목의 중간 부분에는 꽤나 크기가 큰 상처들도 나타났네요. 다른 곳의 상처와는 다르게 수코미무스 피규어와 동일한 형태로 상처의 회색 도색도 덧입혀졌습니다. 반면에 바로 아래쪽에 난 상처에는 도색 없는 모습, 이건 좀 독특하네요. 여기서 또 이전에 발매된 버전과 또 다른 부분 하나는 목관절이 생략됐다는 점입니다. 공룡의 몸통, 해당 디테일은 계속해서 이어지네요. 깃털 표현과 함께 목에서부터 내려오던 강렬한 줄무늬, 그리고 이곳저곳에 놓인 흉터 표현들까지. 하지만 해당 빨간색의 줄무늬는 허벅지 부근까지만 이어지는 모습이고요. 이후에는 베이스색 하나, 진한 남색으로만 마무리되어 밋밋한 느낌을 들게 한답니다. 저는 바로 몸통 부분이 역시 이전에 발매됐던 사운드 슬래싱 피규어와 비교했을 때 조금 너프된 부분이 아닐까 생각해요. 주변까지 이렇게 brushing 처리가 된 느낌으로 마무리된 반면 이번 피규어는 베이스색, 정직한 줄무늬가 하나, 이 정도가 끝. 진짜 굳이 하나 더 언급한다면 조금은 반짝거리는 것 같아 유광 처리까지 더해졌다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더 안타깝게도 몸통 아래쪽의 회색 무늬, 이 부분 역시 몸통의 앞쪽 부분에만 이어진다는 점. 심지어 몸통 앞부분의 마감도는 왜 저런데 도색 오류라고 해도 믿을 정도네요. 테리지노사우루스의 상징과도 같은 앞팔, 역시나 깃털 표현 계속해서 이어지고요. 이렇게 팔의 뒤쪽으로는 깃털이 좀 더 뻗쳐나오는 풍성한 모습을 연출하려 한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은 손끝으로 갈수록 이제 파충류의 비늘 같은 모습으로 전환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손등뿐만 아니라 손바닥 부분에도 질감 표현이 적용됐기에 이질감은 제로, 손톱 역시 질감 표현과 유광 처리가 가미되어 조금은 물 묻은 것처럼 반짝인답니다. 그리고 가장 다행인 부분, 도색 처리 역시 완료. 공룡의 뒷다리, 역시나 뒷다리 시작은 허벅지에 촘촘하게 박힌 깃털 모습이 이어지다가 조금 아래로 내려오면 꽤나 자연스럽게 비늘 형태로 전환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비늘의 시작 부위에도 깊어 보이는 상처가 두 개 존재한답니다. 그리고 반대편 허벅지에는 회색으로 도색된 상처까지 확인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는 질감 표현의 전환이 아니라 색 전환이 이루어지는데 다행히도 수코미무스 제품처럼 장화신은 것 마냥 정직한 색의 경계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brushing 처리로 색 전환이 이루어지게 된답니다. 이 부분의 색은 몸통 아래쪽의 회색과 동일한 듯 조금 밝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핑크빛의 반점들 역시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발톱 도색은 생략. Slash n roar 테리지노사우루스의 DNA 스캔 코드는 공룡의 꼬리 윗부분에 위치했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공룡의 꼬리. 이번 제품의 꼬리 길이는 일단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 중립기어 고정, 커브가 위로 솟아올라서 그런 느낌이 더 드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근데 저는 길이보다도 집중하고 싶은 게 두께. 이전 제품과 다르게 두께가 유독 두꺼워 보이네요. 실제로 저 꼬리로 때리면 타격감이 좀 있었겠죠. 뭐 디테일이야 지금까지 살펴본 제품의 전체적인 이미지에 걸맞게 떨어집니다. 깃털 표현과 상처 표현, 줄무늬 없는 베이스의 진한 남색 하나. 그래도 저는 깃털 표현의 수준은 이전 제품에 비해 훨씬 나아진 것 같다 라고 평가를 하고 싶어요. 특히나 꼬리 끝부분으로 갈수록 펼쳐져서 깃털이 더 풍성해 보이는 모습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런데 꼬리 끝부분은 약간 부드러운 재질로 제작됐기에 살짝 리얼 필 피규어의 느낌을 연출하는 것 같기도 해요. Slash n roar 테리지노사우루스의 관절, 뭔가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 부분은 많아 보이지만 대부분이 액션 기능과 연동된 탓에 우리의 입맛대로 움직이기 힘들다 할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움직이기는 하지만 고정은 불가능한 아래턱의 관절, 앞팔의 어깨는 기본적인 앞뒤 회전 관절, 그리고 몸통 안팎으로도 움직이는 관절이 있고요. 독특하게도 팔꿈치도 가동은 가능해요. 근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뒤쪽으로는 더 이상 가지 못하는 구조입니다. 아마 이것도 액션 기능 때문에 그런 것 같네요. 그리고 놀랍게도 손목에도 관절이 추가됐답니다. 몸통에도 관절이 있지만 이건 대놓고 액션 기능과 연동됐다는 걸 강조하고요. 이전에 발매됐던 테리지노사우루스처럼 트리거가 조금 예민한 것 같습니다. 뒷다리는 앞뒤로 회전, 혹은 몸통 안팎으로도 벌릴 수가 있고요. 발목에도 관절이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꼬리는 앞쪽에 DNA 스캔 코드가 포함된 부분은 액션 기능과 연동된 부위고요. 칼춤 공룡의 액션 기믹. 해당 액션 기믹은 꼬리를 양옆으로 회전시켜주면 끝. 몸통을 회전하고 입을 열고 손을 치켜 세우는 무려 세 가지 부분이 한 번에 움직이면서 울음소리까지 들리는 꽤나 혜자스러운 액션 기능입니다.
리뷰를 마치기 전 이전에 발매됐던 테리지노사우루스 피규어와 간단한 비교를 해볼 텐데요. 물론 도색적인 측면으로는 다운그레이드가 느껴질 만큼 아쉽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렇게 나란히 뒀을 때 개선된 부분들이 좀 더 많이 보이시죠? 전체적인 비율이나 자연스러운 조형, 머리 크기, 발 크기, 꼬리 등 확실한 건 전체적인 느낌은 업그레이드, 버프겠지만 도색적인 측면은 저는 오히려 이전 버전에 손을 좀 더 들어주고 싶더라. Slash n roar 테리지노사우루스 피규어, 칼춤을 추는 것 같은 액션 기믹이 자칫 코웃음을 치게 만들 수도 있었겠지만 저는 테리지노사우루스의 특징을 잘 살린 액션 기믹이라 꽤나 좋게 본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언급했던 부분이지만 도색은 조금 아쉬워요. 근데 전체적인 느낌은 처음 발매됐던 피규어보다 확실한 업그레이드의 느낌을 주기에 저는 이번 제품의 구매 여러분들께서 망설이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 말씀드릴게요. 특히나 아직 마텔의 테리지노사우루스 액션 피규어가 없다고 하시면 더더욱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여러분들의 Slash n roar 테리지노사우루스 피규어에 대한 생각도 들어보고 싶네요. 많이 귀찮으시겠지만 댓글창에 한마디씩 꼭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